안녕하십니까. 우주에서 온 사람 박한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따, 그동안 뭐 카페 개업한다고 한동안 유튜브를 못 했더니만은 정말 오래간만에 만나니 반갑습니다. 아, 자주 좀 하고 이 유튜브도 만들고 해야 되는데 그 시간이 잘 안 돼 가지고 <laughs> 이제 앞으로 좀 열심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앞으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저희 집 메뉴 레시피도 한번 공개를 해볼까 합니다. 그 저희 채널에 자주 와주시면은 아마 그런 것도 자주 볼 겁니다. 음, 그리고 주위에 공유 좀 많이 해주세요. 부탁합니다. 아, 여기는 아, 우리 친구들 놀러 왔습니다. 음, 그리고 요 이제 메뉴, 메뉴를 쉽게 고르게 하기 위해서 사진을 커다랗게 붙여놨습니다. 기도하는 여인상, 각종 운석과 광물이 전시된 전시가 있습니다. 우리 집 메뉴판입니다. 메뉴판. 내부 전경입니다. 뭐 조용한 시골에 뭐 그런 데로 아늑하게 차 한잔 먹을 만합니다. 놀러 좀 많이 찾아와 주세요.
주위 분들에게 추천 좀 많이 해주세요. 구독이 저에게 힘이 됩니다. 한번 구독했던 분은 누르지 말고요.